구월 십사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찾아와 만나주신 하나님을 삶에서 날마다 경험하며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구 장 일 절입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숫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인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라 하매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이제 제사장으로 위임했지요. 그런 위임식이 끝나고 나서 이제 제사장들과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릴 제사장들을 위한 속죄제와 번제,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하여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와 소제를 드리도록 명령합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요, 사 절에서 보면은 말씀되어 있는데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내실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나아오는 길로 다섯 가지 제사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갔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끊임없이 말씀을 했던 것일까요? 그리고 다섯 가지의 제사 방법을 통해서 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제사하도록 그렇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사 절에서 보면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라 라는 말씀 가운데 우리는 그 힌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께 나오는 자를 찾고 기다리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만나주시기 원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의 생활을 할 때에 성막을 만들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가든지 항상 그들과 동행하고 그들과 함께하길 원하셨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이렇게 자기의 백성들을 만나기를 기뻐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찾으세요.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보면 말씀되어 있잖아요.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 그런 자를 찾으신다라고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누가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면서 진정한 예배자로 나에게 나오는가? 내가 그들을 찾고 싶고 그들을 만나고 싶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오도록 말씀하셨고, 또한 그 이유는 그들과 만나고 싶어 하시고 그들을 찾고 싶어 하시고 그들에게 자기를 드러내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본심이 깔려 있는 것이죠. 오 절입니다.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에 가져오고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그렇습니다. 육 절에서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에게 제사를 드리도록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여호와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시기 위함이셨어요. 그래서 예배는요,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가 아니라 그냥 해야 될 짐이 아니라 수고가 아닙니다. 이 예배, 하나님께 제사하러 나아가는 이 길은 바로 여호와의 영광을 마주하는 것이고 우리에게 나타나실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의 교제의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칠 절입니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매 라고 말하고 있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요, 제사장으로 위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들은 첫 번째 제사장으로서 첫 번째 제사를 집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가장 먼저 드린 제사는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한 속죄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하러 나오고 이제 그 제사를 같이 참여하고 그것을 인도하는 자로 서기 전에 먼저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하는 자로 세워져야 됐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인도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진정한 예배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만나라고 인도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우리가 진정한 예배자로 살아갈 때에 우리 주변에 있는 가족들, 자녀들, 이웃들, 친구들에게 하나님께 나오도록 그렇게 통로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먼저 제사장으로 위임을 받고 나서 첫 번째 제사에서 자신들의 속죄 제사를 드리게 되죠.
죄를 속하기 위한 제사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번제를 드립니다. 번제는 바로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겠다는 헌신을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야 비로소 이제 이들은 백성을 위한 제사를 드리게 되죠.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백성을 위한 속죄제, 그리고 번제, 그리고 소제, 그리고 화목제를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해야지 교회 가서 하나님 예배해라 라고 가, 끊임없이 강조해요. 친구들에게도 교회 가서 예수님 만나라, 예배 드리자 라고 권면할 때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러기 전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자로 서 있는지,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라고 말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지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러한 모든 제사가 마쳐졌어요. 이십이 절 볼까요? 아론과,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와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제사가 마쳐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론은 이제 백성을 향하여 그들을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서 이들을 축복하게 되죠. 그러자 이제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는 놀라운 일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제단에 드렸던 모든 번제물, 기름을 여호와의 불이 그것을 다 살라, 살라내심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드리는 제사를 온전히 받으셨음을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그들 가운데 영광이 임한 거예요. 하나님이 임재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에게 나타내 보이신 거예요. 육 절에서 보면은 제사를 드리기 전에 모세가 이렇게 말했잖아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이들이 제사를 마쳤을 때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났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예, 예 제사를 드렸던 거죠. 그리고 저, 진정으로 그들을 만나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의 제사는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려졌고, 그들은 그것을 보고 그것을 경험하고 나서 이제 하나님 앞에 경배함으로 엎드려지게 됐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만나주시죠. 마치 레위기 구 장에 나와 있는 모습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성취되었던 것이죠. 우리는 진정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있습니까? 참되게 예배하는 자를, 진정한 예배하는, 예배자를 찾으시는 하나님 마음 가운데 우리는 합당하게 서 있습니까? 하나님이 찾으시는 진정한 예배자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